신예 중에 신예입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머리를 맞댔고 뿔치기가 간판 기술인 청소의 사드. 패기 넘치는 대발 목감아 돌리기가 주력 기술입니다. 노련미와 경험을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홍소의 대발. 밀어붙이는 사드. 좌우치기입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정면 승부를 펼치게 되면 상당히 위협감을 줄 수 있는 날카로운 뿔각을 갖고 있는 청소의 사드. 자, 뿔끝으로 찔러봤던 사드. 균형을 잘 잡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일 라운드 초반부터 강도 높은 공격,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대발과 사드. 자, 되치기를 시도해본 사드, 밀어붙이는 대발. 잠시 당황하고 있는 청소 사드입니다. 더 당당하게 맞서봐야 되는 청소의 사드. 이천십팔 년도 의령민속대회 일 위로 등극하면서 당당하게 프로로 입성을 하게 된 사드입니다. 밀어붙이는 대발. 좌우치기. 프로의 자격으로 오늘 삼 승째 야심찬 도전을 하고 있는 청소의 이름은 사드입니다. 자, 들어서 밀기 공격 들어가 본 대발. 경남 김해 김진곤 우주의 싸움소인 사드입니다. 청도 최은영 우주의 싸움소인 홍소의 이름은 대발. 자, 밀어붙이는 대발. 대발은 칠십일 퍼센트의 높은 승률입니다. 실력과 자, 높은 승률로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홍소의 대발.
위협적인 뿔각을 백분 활용해봐야 되는 사드입니다. 자, 맞받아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상향의 옥불을 갖고 있는 사드. 자, 밀어붙이는 대발. 거세게 한번 밀어붙여본 대발. 다시 한번 자, 뿔각을 방패와 공격 삼아 크게 밀어받고 되치기를 시도하는 사드. 밀어붙이는 사드입니다. 자, 여기서 자신감을 대발이 잃으면서 네, 대발의 공격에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더 강력한 되치기로 맞선 청소의 사드의 멋진 경기.